삼 번님?
예?
대답 좀 해봐요.
아, 왜 계속 부르는데 대답하잖아요.
사, 삼 번님.
예?
사 번님.
네?
삼 번님?
예?
사 번님.
네?
사 번님.
네?
오, 저 잘하는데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반갑다.
뭔?
<laughs>
예, 예. 삼 번님 마이크 안 되나요?
돼요.
삼 번님 마이크 안 되면 사 번이랑 둘이 듀오하게 만들어줄게요.
마이크 됩니다.
빨리 말하세요.
마이크 된다니깐요.
마이크 안 되면은 음. 삼 번님?
예?
사 번님 목소리 진짜 듣기 싫어요. 그만.
뭐, 뭐가요? 저 아무 말 안 했는데? 저 잠시 물 마시고 있었어요.
음. 삼 번님?
예?
대답 좀 해봐요.
아, 왜, 왜 계속 부르는데 대답하잖아요.
사, 삼 번님.
예?
사 번님.
네?
삼 번님?
예?
사 번님.
네?
사 번님.
네?
오, 저 잘하는데.
뭐가요? 다른 사람이잖아요, 서로. 뭐, 뭐, 같은 사람인 줄 아십니까?
아, 멋있어. 어, 지금 목소리 약간 섞였는데 삼 번이랑? <laughs> 아십니까?
뭐라는 거야?
왜 이런 자, 왜 이런 같은 데를 가는 거야?
오, 내가 찍었어, 병신아.
아, 자기가 찍었어? 그럼 갈게요.
싸워라, 싸워라.
여자친구예요.
그니까 싸워라.
어, 어, 방금 삼 번 목소리 났어. 아, 딱 걸렸어.
뭔, 뭔 소리입니까? 아니, 뭐라는 거야? 나 이해를 못 하겠네. 저 평범한 사람에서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
그래, 뭐, 어디, 경상도 사람입니까?
어, 대구 삽니다.
어,
어, 대구, 대구 섹시가 이
근데 저 좀 사투리 안 쓰죠, 저?
존나 잘 쓰는데요? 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 칭찬인가요?
예, 제가 사투리 쓰는 사람을 좋아해서요.
아, 저는 좀 사투리 안 쓰는 사람을 싫어하는데.
유빈아 알지?
그래요.
대구, 대구랑, 대구랑 나랑은 천적이다.
어, 왜요, 왜요?
왜? 왜, 왜? 원래 전라도랑 천적이야?
그냥 어른들이 안 좋아하던데?
아, 저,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저 지역 감정 같은 거 없어요. 저희는 또 신시대 아니겠습니까?
저도 없죠. 저희, 저희 나이대는 없죠.
에? 이십일 세기 세대.
근데 나이 좀 많, 많을 것 같아.
에? <laughs> 몇 살, 몇 살 같은데요?
어, 페, 페, 팩트야, 팩트. 방금 에, 당황했어. <laughs> 이랬어, 방금.
아니, 아니, 나, 나이 많다고 하는 게 당황스럽다는 거죠.
아니, 뭔가.
저 나이 안 많은데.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 춘추가 어떻게 돼요?
춘추요? 뭐, 그런 말을 몰라갖고.
<laughs>
님들은 몇 살인데, 님들부터 말하면은 제가 말해야죠.
에이, 이십일 세기라면서.
저요? 저 이십이입니다.
뻥치지 마요.
근데 왜 물어봤어요?
나보다 나이 많아 보이구만, 목소리요.
안 믿을 거면은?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진짜예요?
말해도 안 믿을 거잖아요.
진짜로? 아, 진짜로.
진짜로 이, 스물두 살?
그래요.
아, 진,
구십칠 년생 소띠 십칠 학번 대학 일 년 늦게 들어가서.
어, 뭐야, 진짠데?
개오바야. 목소리 어쩔 거야.
그, 그, 아니 그거 동기들은 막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는데.
아니.
아예 그게 이게 이걸로 들어서 그런가 우리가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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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걸고 거짓말 안 하고 육십이 살인 줄 알았어.
아, 얼굴 안 봐서 그렇죠. 얼굴을.
아, 별로 안 궁금해요, 얼굴.
얼굴 보면 뭐 달라져요?
뭐 얼굴 보시, 보여주고 싶다고 했습니까 제가? 안 보고 들어서 뭐 그렇다는 거지.
아, 근데 진짜로 말투가 진짜 애가 아닌데.
님들은 말투 보니까 조금 들어보니까 한 스물여덟에서 서른두 살 사이로 추정됩니다.
아, 딱 걸렸어. 조용히 하고 있자, 그냥.
오케이.
음.
뭐야, 맞, 맞는 거예요? 아니면 아닌 거예요?
늙은이 소리 듣기 싫어.
아, 뭐, 뭐 늙은입니까? 요즘 서른다섯 밑으로는 다 젊은이지.
삼 번님?
예?
<laughs>
<laughs> 존나 웃기네.
오마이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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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마이갓.
왜요, 왜요? 저기 있어요?
Help me. Help me. Two ping, two ping, two ping. Follow me, man.
아, 진짜요?
그냥 안 하대요.
뭐라는 거야?
아, 이거 우리, 우리, 우리 근처에서 같이 짤파고 있나 본데, 이 새끼. 아, 이거 님이 털었나요, 설마, 여기?
아, 진짜요? 아니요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저는 여기, 여기 털고 있어요, 지금.
네. 얘네 이거 우리 근처에 파밍 같이 하는 애들 있는 거.
아, 그럴 수 있어. 목락이 좀 있을 수도 있어, 목락이. 일단 모이자, 우리.
여기 에미사.
에미사?
어.
자기야 갖고 와줘.
아, 씨, 나 그럼 이거 버려야 되는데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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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커플, 커플분들, 그 사귄 지 몇 년 되셨습니까?
팬티 벗었을 때. 구십이 년.
구십이 년 동안 사귀었다고요?
예.
뭐야, 이거.
<coughs>
그냥, 그냥 무시하면 돼요.
뭔 소리예요, 이거는?
아, 이거 저 피씨방.
피씨방이겠죠, 피씨방.
아, 아, 피씨방 데이트 하시는구나.
아, 저 따로 있어요.
난 집이에요, 집.
다, 봐봐, 뭐 말하는 거 봐, 다 틀리네.
아니, 아니.
어?
전 피씨방.
아, 나 여기 무서워서 못 가겠다, 야.
아니, 님들, 모여요. 모여주시면 안 될까요?
야, 에미사가 에스알이냐?
아니요, 아니요. 에이알이에요, 에이알.
뭔?
기관총.
스타일.
바라락 나갑니다.
에스알이라고야.
아.
아, 브라보에 있네, 브라보. 그 일 번님이 지금 혼자 있으니까 위험합니다.
잠깐, 잠깐, 사 번님 조용히 봐요. 잠깐만.
그 삼 번님, 이 번님 쪽으로 모입시다. 네?
<laughs> 야, 이제 일 인 이 역 한다.
아니, 삼 번이랑 듀오도 아니면서 이렇게 커버 사줘?
아니, 뭐 같은 팀 됐는데 그러면 혼자 하게 놔둡니까?
아, 야.
호호, 이거.
야. 멋있어, 이십이. 와우.
가뜩이나 마이크도 안 되는데 마이크 안 된다고 무시하면, 아, 아, 마이크 되지. 아.
<laughs>
방금, 방금 뭐라 했어?
예, 아무 말 안 했습니다. 뭐 들었나요? 지금 잠 오시나봐요. 한청 들리는 거 보니까.
기분 탓. 기, 기분 탓, 기분 탓.
모입시다, 모입시다.
수직 하나 남아요.
어, 저 수직 주세요. 제가 왔습니다. Thank you.
배율 남는 거 없나요, 배율?
아, 없어요, 없어요. 저 배율이 없, 저도 없어요.
야, 개머리판.
조금 들어갈까요? 사 번으로?
야, 수직이랑 개머리판 가져간다.
어, 저 주는 겁니까?
네네네.
아, 감사합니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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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수직 개머리판 필요 없어. 나 에이알은 앞대가리만 있으면 돼.
저 개판 필요합니다. 개판.
자기가, 자기가 거, 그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님들 같이 가요. 삼 번님 빨리 오세요. 삼 번님? 그거 위험합니다. 그거 리조트라서 위험해요. 근데 이건 내가 몰래 뒤에서 지켜드려야겠군. 성남? 성남 사세요?
예.
성남이 어디지?
템피고.
많이 들어봤는데?
<laughs>
경기. 경기도.
아, 아 경기도. 그럼 잘못 들었나봐요.
야, 니네 뭐 거기까지 갔어?
아니 아니 삼 번님 와야 돼요. 이거 우리 같이 댕겨야 돼요.
아, 삼 번님.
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미친놈인가?
야, 브라보에 사람 없는가?
아니 있어 있어.
모른다.
총소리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.
돌아서 와야 돼, 돌아서. 아, 저기 어디서 이십이냐고.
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증명해야 됩니까?
음아음아하게 막 이래?
제가 중학교 초등학교 때 캐걸 근육맨, 도라에몽, 짱구 이거 다 보고 자랐습니다.
아, 내가
그 슈가슈가룬, 도레미 뭐 뭐 뭐 뭐 다 봤습니다. 님들 공감 못하시죠? 이게 바로 구십칠 년생이란 증거 아니겠습니까?
문재인인 줄 알았어. 막 정, 정치할라.
와, 총쏴, 총쏴.
눈쟁이요?
문재인, 문재인.
문재인 대통령님이요?
나, 너, 너, 예, 예, 예. 알았어,
아, 그, 그, 그렇게 들리나봐요.
<laughs> 나왔다. 에미사, 에미사, 에미, 에미사, 안, 에미사 안전히 들고 왔다.
저 개머리판, 개머리판 주세요. 저기요, 개머리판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아,
야, 나, 나, 저, 저, 저 친구랑 술래잡기 중이야, 지금.
저요?
아, 딴 남자랑 뭐해? 빨리 와.
뭐야, 나, 나, 하, 하, 나 한다고 한 적도 없는데 뭐가 술래가 되고 있었네?
줬잖아. 고맙다 해야지, 누나한테.
아, 감사합니다. 혹시 모릅니다. 제가 오빠일지.
스물두 살이라며.
왜 믿는 척해요, 갑자기? 아까는 안 믿더만.
근데 스물두 살 아니면 저 그 정신병자야.
여기, 여기.
아, 근데, 근데 님들은 몇 살같이 들리십니까?
에미사. 삼백. 여기 칠 탄.
에? 님들은 몇 살같이 들리시냐고요?
아까 말했잖아, 육십삼.
뭔 육십삼이야.
야, 나 구상 필요한 사람.
나 구상 여섯 개.
저 한 개 있습니다.
나 이, 나 육이 영.
저 삼, 일, 이, 일, 일, 이, 일.
아, 야, 잠깐 스탑. 이거 잠깐 뒤 째봐. 뒤, 뒤, 뒤.
아, 근데 여기 너무 엄폐가 없는데요.
잠깐.
여, 여저 낄까요?
아, 내려갑시다 그러면. 아, 아니야, 여기 자리 너무 안 좋다.
나, 나 구상 일곱 개 있어, 일곱 개.
저, 저 좀 주세요, 저.
일로 와, 그럼.
어디야?
여기 있잖아.
아, 뭐야. 아, 일 번님이군요. 감사. Thank you very thank you.
아, 쟤 뭐 하는데? 삼 번.
아, we are the team. 아, 쳐? 저 집에서 안 나와?
야, 왜 그래? 존중해줘. 너도 어제 쳤잖아.
어, 아니 근데 마이크가 안 되면
자, 자연스럽게 대답해버리는데.
끝나야 돼.
내가 말했지, 마이크 안 되면 솔, 솔로 해야 된다고.
아, 죄송합니다. 저 너무 무서워서 지금 여기 대기 타고 있어요.
진짜.
<laughs>
<laughs> 미친놈. 씨발. 존나 골 때린다. 사 번 잠수인데?
저 움직이고 있는데요.
잠수 아니면 쟤 득달인데 저거?
털렸다, 털렸다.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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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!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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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!
어디?
백십오. 잠깐만.
바위?
지나갔어, 지나갔어, 지나갔어. 잠깐만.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 내려갔어.
여기 왼쪽 루트로? 여기 밑으로?
어. 자기장 좋다.
각 조금만 벌려봐요. 각 조금만 벌려요. 조금만.
야스.
없어진 거 보면은 안 보이는데 이 집 들어가 있나 여기?
구라 아닙니까?
진짜라고.
아, 죄송합니다.
뭐야? 이건 뭐야? 나갔나? 뛰다가? <laughs> 이백오 능선. 능선 이.
아, 에스알 있으면 좋은데.
자리 나쁘지 않아.
우리 집에 들어가자.
거기 자리 안 좋아.
어, 집보다는 조금 집 근처 그 건물들이 좀 좋을 때도 있습니다. 아, 건물이래. 그거 산이 좋을 때도 있습니다.
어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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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방향, 방향. 숨으세요. 나이스!
둘 다 킬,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!
와.
나이스. 역시 이 저희 한상의 콤비였는데요?
예? 나 혼자 있는데?
무슨 소리예요? 저, 빼, 저 빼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
야, 얘네 먹을 거 많다.
나 뭐- 근데 필요 없어, 다.
나이스.
나 이거, 나, 나 큐비유 앞대가리 있어, 거기?
야, 야, 근데 한 명은 거진데? 무슨 떡배를 들고 있어?
오늘은 포식이다. 어, 뭐야? 내, 내 총, 내 총.
아우, 엠퍼, 아니, 뭐야. 에이알 앞대가리 없어가지고.
터트려. 어, 어, 다, 다 없어졌네, 아니네.
에!
땅! <laughs> 뭐야.
오늘 사고정 소리를 내.
<laughs> 쟤 순간적으로 삼 번
혜진이야?
어? 저, 제 이름 혜진인 거 어떻게 아셨습니까?
목소리 냈어.
아, 그지 같다. 저 목소리 이름이 혜진이야. 으.
<laughs> 나 여기 잠깐 숨어서 카톡 봐도 돼?
안 돼.
어떤 놈이야?
이 시간에 카톡 보지 마.
어?
<laughs> 야, 뭐야, 야, 야.
쏜다. 이백십, 이백십.
여기 있다. 이백십 확인.
어, 어. 저 새끼가.
능선 위에도 있거든?
지금 카톡 보지 마세요.
서클인가 능선?
살고 바로 피 빨아야 됩니다.
알았어, 알았어. 어, 야, 뭐야, 뭐.
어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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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이다. 아이! 님들 죽지 마세요. 저 혼자란 말이에요. 아, 그러니까 삼 번이 오라고 했잖아요. 어? 아, 왼쪽. 연막 기준 왼쪽. 왼쪽 아래로 돌아요. 왼쪽 아래. 기절. 아, 까비. <laughs> 아, 님들 저 혼자 놔두고 다 죽으면 어떡해요. <laughs> 아, 님들 재밌었어요. 형님, 나갈 때 인사 한 번씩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우리? 아, 아, 뭐야, 마이크 끄고 있었네?
아, 삼 번 뭐 하는 거요?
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, 뭐 하는데? 뭐 얼마나 잘하는데 혼자 이러고 있는 거야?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베린이라서 너무 무서웠어요.
얘, 얘, 얘 잠수 탄 거 맞다니까? 아까 그 집에.
뭔 소, 얘 지금 움직이는데?
아까, 아까. 여, 여태.
형님들 이거 간지날 겁니까? 나갈 때 인사 한 번씩 합시다. 오케이? 그냥 헤어지기 아쉬워요. 이게, 어?
뭐야?
어디야? 어디야?
<laughs> 저 미친놈.
야, 구상을 먹어.
아, 아드레날린 먹고 있네. <laughs> 어, 뭐야?
아니, 아, 아니, 아끼똥, 아끼똥.
그, 나무, 나무 앞으로집니다, 그거.
뭐해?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베린이라서.
뭐 먹고 째라. 저 새끼 오른쪽으로 돈 거 같다.
네? 어? 카구팔로 헤드샷 죽여준 것 같은데 아닌가? 카구팔 소리 나자마자 떴는데? 야! 아, 저 죽었어요.
에라이 씨발.
님들 재밌었습니다.
사장아 인사 인사하자. 대머리 깎아라.
재밌었어요?
<laughs> 안녕.
인사하자고요. 아, 안녕히 가세요.